새가족 교육, 교회 생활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세 과는 구원과 영생에 대한 신앙의 기본 원리를 배웠습니다. 이제 남은 세 과는 신앙 성장과 교회 생활에 대한 필요한 사항들을 함께 배우게 될 것입니다. 남은 두 과는 저와 함께 할 것이고 또 남은 한 과는 1대1로 직접 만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새가족 교육, 교회 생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교인들과 기관차 공장을 견학했습니다. 안내자가 완성된 기관차를 가리키면서 말했습니다. 이 기관차는 최신 엔진을 사용했습니다. 힘이 대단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세 가지 조건만 갖춘다면 말입니다. 첫째는 힘의 근원인 연료가 있어야 됩니다. 둘째는 무슨 일이 있어도 레일 위를 달려야 합니다. 셋째는 기관차를 조종할 훌륭한 기관사가 있어야 합니다. 기관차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첫째, 하나님의 권능이 충만할 때 힘을 얻고, 둘째, 길과 진리이신 예수님 위에 서 있어야 위태롭지 않으며, 셋째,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이 제시하는 신앙 성장의 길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신앙 성장의 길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먼저 말씀에 대해서 성경 구절을 찾아가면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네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해준다는 것이요. 이러한 성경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 것이 옳은 태도일까요? 시편 1편 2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습니다. 바로 읽고 묵상하는 것, 읽고 묵상하는 생활을 즐거워하는 것, 바로 우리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시편 119편 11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해야 됩니까? 말씀을 늘 마음에 두고 상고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이러하다면 신앙 성장에 있어서 기도는 어떠할까요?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랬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크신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기도는 왜 해야 될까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말씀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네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기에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말씀과 기도라면 이제 우리 신앙에 있어서 이웃과의 관계는 어떠해야 될까요? 로마서 15장 2절 말씀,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각각 이웃을 기쁘게 하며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야 된다는 것이요. 요한일서 4장 20절 말씀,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형제 사랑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웃을 향한 복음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에스겔 18장 23절 말씀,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랬네요. 여러분도 얼마 전까지 복음을 알지 못하던 불신자였습니다. 하나님은 불신자를 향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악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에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럼 우리는 불신자를 대할 때 어떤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됩니까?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요. 이게 바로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신앙 성장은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해야 됩니다.
왜 그러해야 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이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람 또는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란 뜻입니다. 신약성경에 약 3번 정도 나옵니다. 오늘날엔 보통 교회에 다니면 하나님을 섬긴 사람을 일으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말을 사용할 때에 우리는 두 가지를 염두에 둬야 됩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으로서 끊임없이 신앙을 훈련하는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자기 스스로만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른 사람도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존재입니다. 그러하기에 이제부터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결심하고 날마다 한 걸음씩 성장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기 위해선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바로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전도, 이 생활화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의 생활화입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내시는 편지입니다. 하나님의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나침반입니다. 인생의 순간마다 가야 할 길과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날마다 일정한 시간과 말씀의 분량을 정해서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말씀을 읽어 나가십시오. 신앙성장은 이보다 더 큰 유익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생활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가 아뢰면 하나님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우리가 듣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또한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원만히 지속되려면 기도를 생활화해야 됩니다. 하루 최소한 5분이라도 기도한 습관을 들이십시오. 그런 후 5분이 자연스러워지면 시간을 조금씩 늘려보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 기도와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요소이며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를 세워줍니다. 세 번째로 교제의 생활합니다. 교제는 다른 그리스도인과의 사귐과 만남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 홀로 믿음을 주장한 사람들의 신앙은 성장하기 어렵습니다. 서로의 삶을 격려해주고 함께 죄를 극복하며 서로를 세워주는 나눔과 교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로 증거의 생활합니다. 곧 전도입니다. 증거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이런 방법으로 저런 방법으로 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의 전도를 받고 교회 첫발을 들여 놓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여러분이 체험한 복음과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그럴 때 자신의 신앙도 성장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교제와 증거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성장에 있어서 필요한 요소이며 이웃과의 수평적인 관계를 세워줍니다. 그리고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곧 사단과의 싸움이지요. 신앙생활에는 늘 평탄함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장을 방해하는 함정과 위험 요소들도 존재합니다. 그 실체가 바로 타락한 천사인 사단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반역하여 쫓겨난 영으로서, 악한 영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완전히 패배했지만 최후 심판을 앞두고 사람들을 미혹시켜 타락하게 합니다. 제약, 불의, 타락, 거짓, 속임, 불순종, 분열, 불신앙 등 바로 사단이 주로 사용하는 도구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늘 영적으로 깨어서 사단을 대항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보통 영적인 싸움, 즉 영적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은 사단의 유혹을 분별하여 물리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을 생활하고 믿음의 선배들의 도움을 받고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담대히 예수님의 자녀임을 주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죄로부터 승리해야 됩니다. 내부로부터 공격에도 대비해야 된다는 것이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어느 누구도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연약해질 때면 옛 성품이 우리 안에서 자신의 주도권을 회복하려고 고개를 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와 타협하지 않고 담대히 물리쳐야 됩니다. 그럼에도 부득불 죄를 범하게 되었을 때에는 즉시 주님께 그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새가족 교육, 신앙 성장과 교회 생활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배웠습니다. 다음 과는 교회와 신앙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5가 교회 신앙입니다. 태풍이 영국 전역을 강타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태풍으로 피해를 입은 지역 중에 런던 근교의 한 숲에 참으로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든 나무가 뿌리째 뽑혀 땅바닥에 넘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태풍이 불면 이러한 피해가 있으리라는 것은 예상할 수 있는 일이지만 다른 숲의 나무들은 그대로 있었기에 이상했습니다. 조사팀이 그 원인을 조사한 결과 그 나무들을 심을 때 그 간격을 너무 넓게 해서 나무들끼리 뿌리가 서로 얽힐 수 없었던 것을 발견해냈습니다. 나무들은 각각 따로따로 서 있었고 강풍이 불자 모두 넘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소속되어 그 안에서 믿음으로 서로 연합하면 태풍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구체적인 터전인 교회 생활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30절까지 중에 먼저 22절, 23절 그리고 25절 말씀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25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랬네요. 본문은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비유로 들어 남편과 아내의 올바른 관계를 교훈하는 내용입니다. 아울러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교회의 본질을 발견하게 됩니다. 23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무엇으로 소개하고 있습니까? 바로 머리와 몸의 관계, 즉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이죠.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서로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까요? 바로 복종과 사랑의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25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어느 정도로 자신의 몸된 교회들을 사랑하십니까? 자신의 몸을 내어주실 정도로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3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교회에 소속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교회 안에서 무엇일까요? 바로 그 몸의 지체라는 것이요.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교회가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의 본질이네요. 교회를 정의하는 표현과 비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교회는 그리스도 몸이라는 것입니다.
첫째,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그리고 교인은 교회의 지체입니다. 지체는 한 몸에서 서로 다른 기능을 하는 팔과 다리, 각 기관 같은 몸의 일부분을 말합니다. 눈과 입이 서로 다른 역할을 하지만 한 몸에 속한 것처럼 각각의 교인들이 모여 하나의 교회를 이루고 함께 교회 생활을 영위해 나갑니다. 두 번째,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한 교회에 소속되며 지체로서 교회를 세운 일에 참여할 때에 자신의 믿음도 성장하게 된다는 거죠. 교회 생활의 기초는 예배, 봉사, 구제, 헌금입니다. 교회의 본분은 바로 예배이지요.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무엇보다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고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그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성도의 가장 큰 의무이자 권리입니다. 예배는 곧 주일 성수로 연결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통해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1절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후 40년 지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앞서 다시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말씀합니다. 신명기 5장 15절 말씀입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이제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안식일이 창조사적인 의미에서 구속사적인 의미로 바뀌었다는 것이요. 이제 안식일에서 주일로 바뀜으로써 구원받은 자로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교인의 본분인 봉사입니다. 교인들은 항상 봉사와 섬김의 태도를 배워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봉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교회 안에서 서로 도움을 베풀며 섬기는 선한 이웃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포함해 여러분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봉사는 대가를 바라기보다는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사랑의 실천인 구제입니다. 구제는 나눔의 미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가난한 병든 자들 찾아가셔서 그 사람들에게 관심과 온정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세상에서 고통당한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일에 관심을 보여야 합니다. 하늘나라의 법칙은 남에게 나눠줄 때 오히려 더 부요해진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헌금입니다. 헌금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물질과 정성을 드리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의 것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이라는 것은 내 모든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금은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표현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헌금은 믿음을 가지고 기쁨과 정직한 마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11조 헌금은 가장 모험적인 헌금의 형태입니다. 11조는 소득에 비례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므로 교회 안에서 성경적인 경제 법칙을 적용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말라기 3장 10절 12절 말씀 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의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했습니다. 곧 11조는 하나님 나에게 축복하실 그 축복의 방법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것을 인정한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내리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헌금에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을 것과 또 먹을 것을 함께 주신다는 원리도 배울 수 있습니다. 고린도서 9장 10절 말씀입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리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심을 것도 주시고 먹을 양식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다음 지체의식을 나누는 소그룹이 있네요. 교회 신앙 속에서 교회 생활의 기초 중에 바로 소그룹이라는 게 있습니다. 소그룹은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삶을 나누기 위해 3명에서 12명 정도의 사람들이 주기적으로 만나는 모임입니다.
우리 교회 소그룹은 구역과 선교회 그리고 교회 안에 다양한 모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그룹은 개인의 영적, 인격적 성장을 도와주고 나아가서 교회 성장을 가져옵니다. 특히 우리 새가족 여러분들은 반드시 자신의 분위기와 상황에 맞는 소그룹에 참여하셔서 소속감과 유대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적극적인 자세로 신앙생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새가족 교육, 교회 생활 부분에 있어서 교회와 신앙에 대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이제 남은 한 과는 1대1로 함께 직접 만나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이해와 함께 우리 성은교회에 대해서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새가족 교육 수고하셨습니다.